앞서 보신 것처럼 장수군은 축구종합센터를 유치하기 위해 전체 사업비 가운데 칠백오십억 원을 부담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가뜩이나 재정이 열악한 장수군으로서는 파격적인 제안인데 재원 마련이 관건입니다. 이어서 이종완 기자입니다.
장수군이 축구 종합센터를 유치하겠다고 밝힌 천천면 일대터 사십이만 제곱미터입니다. 건립부지로 최종 확정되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관중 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스타디움과 경기장 열두 곳, 숙소와 사무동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장수군은 이조 팔천억 원의 경제 유발과 일조 사천억 원의 부가가치 창출, 사만여 명의 고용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축구센터가 오면 교육생만 해도 이만 명입니다. 연간. 장수군의 인구가 이만 삼천 명인데 엄청난 효과가 지역에 있고.
하지만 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재원 마련은 문제입니다. 장수군은 땅값 등이 수도권보다 저렴해 이보다 다소 적은 천백억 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 삼분의 이인 칠백여억 원가량을 군 예산에서 투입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나머지 삼백여억 원은 전라북도가, 사무동 신축 예산 칠십여억 원은 축구협회 예산에서 충당합니다. 장수군 한 해 예산이 삼천팔백억 원, 고정 예산을 제외한 가용 예산이 칠백오십억 원 정도인 점을 감안하면 삼 년 동안 삼분의 일가량을 축구센터 건립에 쏟아부어야 합니다. 삼백여억 원 지원을 약속한 전라북도도 예산 마련이 가능하다지만 난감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그 정도 뭐 생각을 하고 있지만 뭐 단년도에 돈이 바로 들어간 게 아니고요. 연차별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축구센터를 유치하겠다면서도 재원 마련 대책은 모호한 장수군. 새로운 축구 성지로 거듭나기 위한 준비에 빈틈은 없는지 꼼꼼히 따져볼 일입니다. KBS 뉴스 이종환입니다.